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소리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귀인을 만난다고. 인간의 욕심이 참 많은 거예요. 그 귀인이 뭐야? 내가 벌어놓은 돈 어느 날인가 갑자기 뚝 해갖고 일조를 벌었더니 오천억을 띄워주는 게 귀인이야? 그런 기운은 없어. 그런 귀인은 없습니다. 인간 저마다의 자기 욕심이고, 어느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욕심이고, 또 자손 없이 돈만 벌어 갔다가 옛날에 어떻게 어떻게 갖고 누군가의 나의 씨가 있는데 그 씨를 찾으면 그에게 이것을 전해 주고라는 거 귀인이, 그런 이들이 있기를 바라는 게 인간인 것이죠. 무엇이 귀인일까요? 어떠한 조건도 없이 나를 위해서만 내 삶을 살겠고만 이끌어주는 이들이 귀인이라는 얘기인데 잘 알으셔야 돼요. 귀인은 너의 삶을 스스로 살아갈 수 있게끔 뒤에서 밀어주는 이들이 귀인이에요. 그런 이들은 네가 그 뒤에서 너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여건도 마련을 해주고 공간도 마련을 해주고 그에 따른 공부를 시켜줘요. 그만한 믿음을 심어주는 게 누구야? 그게 귀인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귀인을 통해 그러한 사랑을 받는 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귀인이 추구하고자 하는 대대로 그 삶을 살아가지고 따라가 주는 데 있어요. 귀인은 네 삶을 살아가게끔 뒤에서 밀어주는데, 너는 네 욕심대로 귀인이 바라대로 바라가지 않고 네 욕심대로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나간다면 말입니다. 더 이상 귀인은 귀인이 아니에요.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 기회를 놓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귀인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고 귀인이 원하는 바가 무엇이고 너는 무엇 때문에 어려워졌기 때문에 그 어려워진 이유와 원인을 찾아 너의 삶을 살아가게끔 뒤에서 밀어주는 게 귀인이라는 것이에요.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귀인은 떠납니다. 그게 기회라는 것이죠. 그를 통해 기회를 만났다면 그러한 분들이 원하는 바가 무엇이고 내가 원하는 바대로 어떠한 행위를 다하고자 해야 하는가, 그에 따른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하는 자들이 바로 귀인을 만난 자들인데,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떠나갑니다. 귀인은 떠나갑니다. 귀인은 없어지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나한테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으면 잘할 텐데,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지면 진짜 잘할 텐데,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할 일이 있어요. 진짜 잘하는 게 무엇일까요? 누구한테 무엇을 잘한다는 것입니까? 귀인한테 잘해야 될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주어진 소임이 무엇인지 안다면 그 소임을 위해 살아가는 게 잘하는 것이지, 뒤에서 귀인이 밀어준다고 귀인한테 잘 보이고 잘난 체하고 알랑방구 끼는 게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귀인은 그거를 바라질 않습니다. 너의 삶을 살아가게끔 뒤에서 밀어주고 어느 날 그러한 귀인을 만났다면 그러한 귀인은 분명하게 그러한 기회를 그에게 제공을 해주는 것이죠. 물론 감사함에 따른 인사는 해야 하는 것이고, 그거는 인지상정인 것이고, 그거조차 못하면 그게 어찌 인간입니까? 동물이지. 그거조차도 못하고 살아가는 동물보다 못한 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회는 놓치고 마는 것이고 귀인은 떠나가고 마는 것입니다. 진짜 잘한다는 것은 내가 잘할 수 있는 길을 진짜 잘해 나가는 게 그 귀인이 너를 뒤에서 아낌없이 밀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지. 제자가 있는데 나한테 공부 한번 걸리면 제가 호되게 혼납니다. 애제자들은 일반 평제자와 같이 다루질 않아요. 그 고통 힘들면 떠나야지. 스승은 그거보다 더한 고통 속에 대자연의 증명을 받았고 여기에 했는데, 그러한 스승과 함께 하라 한다면 네 근기를 달아봐야 하는 게 스승이지 않겠습니까? 근기가 되지 않으면 떠나야지. 그 근기가 되지도 않는데 옆에 붙어 있어서 스승님이 펼쳐나가는 그 법에 방해만 놓고 해방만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기 안 되는 이들이 있다라면 그런 짓거리밖에 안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호되게 혼날 때마다 무릎 꿇고 한다는 소리가 있어요. 내 제자 한 명 중에 스승님 잘하겠습니다. 스승님한테 잘하겠습니다. 야, 이놈아, 나한테 잘하라고 그랬나? 앞으로 스승님이 펼치면 나한테 잘하라고 하는 가식적으로 다가오는 일들이 태반이다. 나는 그런 이들은 나중에 때가 되면 물갈이 되어 없어질 것인데 그런 이들을 원하는 게 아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스승님한테만 무조건 잘한다. 나는 나한테 잘하는 게 아니라 진정 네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이고 네가 행해야 할 길이 무엇이며 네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아는 게 진정 잘하는 것이라 나한테 잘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다들 착각들 하고 있어요. 나한테 잘하고, 자, 내가 이 공부를 시키는 것쯤으로 생각을 하니 후딱 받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이 무엇을 잘못해 이렇게 어려워졌고, 본인이 무엇을 잘못해 그러한 지경에까지 몰렸는지를 찾지 못하면 그 상태에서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잘한다는 것은 스승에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스승은 가르치는 건 앞으로 숱한 인연들이 스승을 보고 찾아올 텐데, 그런 인연들이 자기의 소임을 잃지 않고 자기의 길을 잊어먹지 않고 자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너는 그들한테 그러한 시장을 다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것이고, 그게 진정 잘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하지 못하면 힘든 것이고, 스승님이 바로 이러한 근기를 던져보기 위한 것에 있어요.